시 하시던 대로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케이. 오십 점 칠. 내 손가락, 그렇죠. 걸쳐 놓고 측면, 측면을 쫙 당겨서 거기서 순간적으로, 아니요, 쥐고 또 시작하지 말고 그냥 이 측면과 바닥이 닿음과 동시에 잡으세요.
아, 예.
네.
할게, 할게요.
일, 네, 보면서 이, 삼, 쑥! 바로.
음, 뭐야?
이해됐나요?
어,
그러니까 방금 그 손맛 보셨죠?
네.
오십구 점 사.
뭐지?
이 느낌을 찾아야 된다고요. 내려갔을 때도.
어, 이거 신기한데?
신기하죠? 자, 다시 한번 해보세요. 오케이. 그러니까 몰랐던 거예요. 그 옆 공간의 그 틈이 내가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를.
아, 트, 네.
그 틈을 한번 다시 좁혀서 원, 투, 쓰리 출발.
네.
에버리지 잡혔잖아요. 일 킬로미터 왔다 갔다.
음,
오십, 오십일은 안 나오시잖아요. 이 파지 방법으로 지금 알려드린.
음, 아, 그렇네요.
이해되셨죠?
네.
이제 회원님이 이제 이걸로 맨날 오십, 오십일.
네.
네. 방금 그 느낌 좋은 손맛으로 한번 다시 잡아볼게요.
네.
일, 측면, 바닥 엄지 쭉, 쑥. 미라클.
아니, 이거 진짜 말이 안 되는데? <laughs> 아니, 이거 거짓말이 아니라, 저 맨날 이렇게 잡고 당겨보는데, 뭐야? 이거? 아니, 진짜 대박이네? 아니, 저 맨날 이렇게 평소에도 이렇게 잡고 당겨보는데 이 정도 안 나오거든요?
대박이죠? 음, 아니 제대로 배워서 그렇죠. 그 측면 공간을 모르니까.
아, 진
좋습니다. 근데 이거는 좀 연습이 필요하긴 해요.
네.
예, 이게 어색하니까. 예. 근데 방금 그 손 느낌을 알았으니까 조금 잘 걸쳐야 돼서, 예, 한번 가볼게요. 오케이. 하나, 둘. 그렇지.
음,
어, 그렇지. 딱 맞잖아.
음.
한 뭐 이, 삼 킬로미터 뭐 조금 떨어지겠지만 연습을 하면.
아, 그 틈이 많네.
예, 그럼 제가 말씀, 그게 맞아요. 그러니까 지금, 어, 뭐, 그러니까 계획대로 가고 있어요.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지금 정확하게 움직여지고 있으니까. 이게 이제 이렇게 잡았을 때, 이렇게 내려갔을 때 그, 어, 간격과 뭔가 그 어색함을 이제 줄여주는 건 이제 앞으로 다음 주까지 회원님 몫인 거예요. 예, 파지법을 제가 다 전수가 됐고.